제가 지금 한 48kg 정도 나가거든요.
양심이 없다.
왜요? 왜요? 이거 약간 강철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 건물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좀 내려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닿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 못할 것 같은데. 아, 뭐야?
어렵네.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여러분, 저는 누구다?
반팔이랑 긴팔 거꾸로 입으신 분?
<laughs> 픽업트럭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GMC에서 새롭게 나온 3세대 캐니언이에요.
픽업트럭 하면 미국 정통 픽업트럭 아니겠습니까? 근데 또 전장 길이가 타스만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러면 중형 픽업트럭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중형 픽업트럭인 줄 알았는데 진짜 실제로 봤을 때는 풀사이즈 픽업트럭 같아.
그래서 이 캐니언의 매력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국 픽업트럭한테는 난 안 되지. 삐삐디? 앙? 타스만은 근데 작년에 나왔고 올해 완전 따끈따끈 그 국산 픽업트럭이 나왔잖아요.
바로 무쏘요.
근데 무쏘도 그렇고 타스만도 그렇고 이 앞에 전면부 얼굴에 크롬 찾아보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요즘에는 크롬이 조금 삭제되고 있는 추세잖아요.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얘를 딱 보자마자 그래, 픽업트럭은 이거지. 그쵸?
그러니까 미국 정통 픽업트럭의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내고 있어요.
그리고 캐니언 픽업트럭이 드날리 트림, 완전 풀옵션 트림만 들어왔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확실히 그릴이나 하단부 범퍼 같은 게 훨씬 좀 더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엠블럼도 이렇게 GMC. 근데 진짜 반짝반짝해서 눈을 못 뜰 정도거든요.
우리나라에 사실은 시에라 드날리만 들어왔었잖아요.
시에라도 나 좋아하는데.
그 시에라는 풀사이즈 픽업트럭이라서 도로에서 활용하기가 조금 힘들었었어요.
그쵸. 우리나라는 주차장도 좁고 도로도 좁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나마 현실적으로 좀 맞는 차량이 들어온 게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요 그릴도 진짜 멋있는데 이 봐봐요. 역시 미국은 달라. 아니 라이트도 미국이어서 그런지 진짜 커요. 봐봐. 약간 C자.
근데 이거는 또 옆에 당연히 미국 차기 때문에 차폭등이 따로 이렇게 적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깜빡이 한 번만 넣어주세요.
이거 막 moving sequential 또 들어오는 거 아니죠? 전체가 다 들어오네?
너무 <laughs> 잘 보여서 문제 이거.
아니 그리고 제가 또 타스만 오너로서 얼굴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듣고 있거든요. 못생겼다.
타스만은 좀 못생기긴 했지.
너무 못생겼고 뒷모습도 못생겼다. 오로지 실내만 조금 괜찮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약간 지금 정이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솔직히 말해서 생긴 거 있잖아요. 연예인으로 따지면 공유?
아, 저 공유 진짜 좋아하잖아요.
아, 예.
저 공유, 이진욱, 지진이 사랑합니다.
저랑은 전혀 다른 이미지. 근데 어쨌든 이렇게 얼굴이 정말로 많이 잘생겨졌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헤드라이트가 여기에 있거든요. 지금 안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장난 아닐 것 같아, 광빨이.
그런데 솔님, 저는 지금 side view 보면서 조금 특이한 걸 찾았거든요.
뭐야, 여기 GMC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cladding에 이렇게 차폭등이 들어오는 것도 처음 봐요.
역시 미국이잖아요.
무쏘에도 약간 저런 반사판 같은 게 있는데,
그건 반사판이고 이렇게 <laughs> 라이트 안 들어오고 심지어 여기 GMC라고 적혀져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는 이거 있잖아요. 이 cladding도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그리고 약간 픽업트럭은 여기가 조금 비어 있어줘야 돼.
확실히 그래야지 좀 튜닝하기가 좀 자유롭죠.
아니 이것도 보니까는 휠도 18인치에다가 타이어도 진짜 큰 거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휠 하우스를 보니까 한 35인치까지는 그냥 들어갈 것 같아요.
제 거는 안 되잖아요. 제 건 다 잘라야 되잖아.
아, 타스만 다 잘라야 돼.
막 휠 자르고 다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휠 디자인 보시면요, 이게 진짜 오프로드에 특화가 딱 돼 있다는 게 약간 beadlock 휠처럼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니깐요. 근데 이 드날리 트림은 풀옵션인 만큼 도심에서 약간 럭셔리하게.
근데 all-terrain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느낌인 거지. 내가 봤을 땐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또 전장 길이도 한번 살펴봐야 되잖아요.
전장 길이가 타스만이랑 똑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잠시만요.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조금 더 커요. 아니에요?
이게 전장이 5415인데 타스만이랑 완전 동일합니다.
근데 약간 진짜 자동차는 비율인가 봐. 타스만보다 얘가 조금 더 길어 보이긴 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전폭이 지금 캐니언이 5cm 정도 더 넓거든요. 근데 전고는 오히려 한 5cm 정도 낮아요.
아, 잠깐만요. 이 단점 찾았어요. 캐니언에는 이 roof rack이 없네.
아, 그래서 5cm가 낮은 거구나.
또 대부분 픽업트럭 하면 roof rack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얘가 없어가지고 뭔가 약간 뭐 어디가 약간 빈 듯한 느낌이었거든?
근데 왜냐면 트림마다 좀 다른데 이 차량은 드날리 트림, 그냥 도심형에 맞춰서 나온 최고급 트림이라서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거 봐봐요. 앞에도 그랬듯이 이 봐봐요. 사이드에도 이 봐봐. 크롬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도 사이드 미러도 크롬, 이 손잡이 부분도 다 크롬, 크롬. 그리고 이 드날리 레터링도 크롬, 크롬. 사이드 스텝도 이거 봐봐요. 크롬이 있어.
옆에가 다 크롬이에요 지금?
오오오.
근데 잠깐만, 이거 접이식이 아니에요?
접이식일걸요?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이대로 다닌다고? 아, 이거 락 레일 역할도 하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 제가 지금 한 48kg 정도 나가거든요.
양심이 없다.
왜요? 왜요? 이거 약간 강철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지금 여기 약간 흔들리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건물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좀 내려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봐봐요. 이거 남성분들도 그냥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해야 되잖아요.
아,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원래 안쪽으로 좀 파고들어 있잖아요.
맞아요.
사이드 스텝이 바깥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타고 오르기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또 한 245 정도 하거든요. 남성분들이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도 봐봐. 여기까지 들어가니까 이게 좋은 거지.
아,
왕발 300 사이즈 운동화 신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그냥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공간이 딱 발 들어갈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거기다 거짓말 조금 보태가지고 이렇게 엉덩이도 살짝 앉혔어요.
예, 예, 이건 거짓말이야.
그리고 전면부랑 제가 측면부까지 보니까는 미국이 왜 픽업트럭 강자인지 알 것 같아요. 이 봐봐. 여기 이 볼륨감 보세요.
이거 드날리라서 그런가? 이렇게 펜더가 엄청 빵빵한데?
아니 여기 봐봐요. 여기 사선으로 이 캐릭터 라인 지나가는 거 보이세요?
예, 예.
그리고 여기에도 한 번씩 지나가고 여기 볼륨감에서 여기 한 번만 더 꺾고 봐봐. 옆에서 보면은 마름모꼴이야.
지금 블랙이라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뭔가 화려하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보면서 아, 타스만 무쏘 갈 길이 멀다.
아, 솔님, 무쏘 좋아하시는 분들 악플 남깁니다 지금.
네. 아니요, 무쏘 타스만 타시는 분들도 미국 정통 픽업트럭은 부러워해요.
아, <laughs>
<laughs> 맞잖아요. 제가 픽업트럭 오너가 돼보니까 부럽긴 해요. 뭐야, 나 타스만은 이거 옆에 이거 배기구 이거 바꿨잖아요. 얘는 약간 순정이 이러네?
순정 배기구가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약간 지바겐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약간 부러워가지고 나도 따라했는데 얘는 지금 순정이네. 역시 달라 달라.
그리고 지금 리어 램프를 보면 지금 깜빡이가 켜져 있는 상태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설마 LED 아니에요?
네, 아닌데요.
벌브예요?
근데 빨간색으로 들어오니까 벌브 티가 많이 나진 않네.
무슨 소리예요? 아니, 요즘에 약간 벌브가 별로 안 나오니까는 그래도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나는 픽업트럭 오너분들이 댓글 남기는 거 다 보거든요. 라이트 full LED로 바꾸는 거 너무 좋은데 만약에 사고 났을지 교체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또 그거 생각하면 그런데 그래도 별로인 거 별로인 거잖아요.
맞아요. 이 부분은 조금 별로지만 디자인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내가 딱 봤을 때 이 GMC 드날리 이게 딱 레터링이 포인트가 되면서 가운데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약간 비율적으로 괜찮아 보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쉐보레 콜로라도랑 형제 같은 차거든요.
약간 쌍둥이 동생?
근데 확실히 이런 브랜드 레터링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더 많이 나요.
그쵸. GMC인데. 아, 쉐보레는 밑에고 GMC.
그리고 이렇게 순정으로 견인 히치까지 달려 있네요.
이게 몇 톤까지 가능하죠?
이게 3.5톤까지 가능해요.
그 정도는 해야죠. 그리고 제가 딱 이렇게 손을 올려봤을 때 제 거는 약간 전고를 높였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되는데 얘는 그냥 순정이 이렇게 조금 높은 편이네.
그래서 옆에 사이드를 또 밟고 올라갈 수 있게 발판이 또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그쪽에도 있어요?
이쪽에도 당연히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지.
아, 그냥 바로 올라가는 걸로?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갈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픽업트럭에서는 베드 공간을 진짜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
아, 이거 제가 막상 또 픽업트럭 오너가 돼보니까 이 베드 공간 진짜 중요하더라고.
중요한데 트렁크 공간을 열었을 때 팍 내려간다. 그럼 안 사고 싶거든.
볼까요? 오!
달라.
그러니까 무쏘는 엄청 빠르게 열리고 타스만도 살짝은 천천히 열리는데 이 차량은 완전 천천히 열리네요.
이게 또 GMC의 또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딱 잡고, 아, 이거 봐봐. 찰캉 하는 것도 되게 소프트해.
와, 이건 잘한다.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해도 얘가 잡고 있네.
그만하세요 이제.
이게 봐봐요. 봐봐. 내가 눌러도 천천히 내려가잖아. 그리고 나 특이한 거 발견했다? 자, 나는 이거 보면서 이 말이 탁 이거 딱 했을 때 뭐가 열릴 것 같아요?
뭐 안쪽에 뭔가 열릴 것 같이 생겼는데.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이거 봐봐.
오!
여기에 우산 딱 놓기 좋잖아.
그리고 아이스박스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배수구 있어요 혹시?
이거네.
구멍 뚫려 있죠?
있어요, 있어요. 얼음 다 채워놔가지고 여기 음료수 다 놔두고.
아, 이거 부분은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이거는 모든 픽업트럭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알겠고 베드 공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트렁크 베드 공간도 얘가 조금 더 긴 것 같은데?
폭도 좀 넓어 보이고 트럭 베드 공간만 보더라도 뭔가 타스만보다는 훨씬 커 보여요.
그리고 이거 봐봐. 이거 깨알 약간 디테일인데 이거 GMC. 양각으로다가.
또 스프레이 타입의 베드 라이너가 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오염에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이거 짱짱하네요. 얘가 전폭이 5cm 정도 더 넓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게 되네.
다리를 다 필 수가 있네.
아니, 닿지도 않아요. 이렇게 봐봐.
잘하면 진짜 여기에서 차박도 가능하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대각선으로 항상 넣어보잖아요. 들어와요?
대각선 이거 되네?
들어와요?
아, 이거는 살짝 모자른데 타스만에 비해서는 훨씬 편하게 눕는 것 같긴 해요.
근데 피디님 하나 또 좋은 게 있어요. 이거 봐봐. 도그 윈도우.
아, 저건 안에 들어가서 봐야지.
그래도 단점 찾았다. 캐니언엔 없네.
뭐가 없어요?
타스만이랑 무쏘에는 이 LED 라이트가 있었잖아요.
여기 없어요?
없어, 없어. 깜깜하네, 깜깜해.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근데 GMC니까
아, 솔님, 저 뒤에 등이 달려있는 거 아니에요? 후방 램프 같은데요?
이렇게 큰 게 달린다고?
<laughs>
미안하다. 그래도 실내는 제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을까? 타스만이 좀 더 고급지지 않을까?
이야, 이거 자도 있네, 여기. 자 따로 안 사도 되겠어. 이거 봐봐요.
네, 쓰지도 않고요, 저는.
아, 48인치까지 있어, 이렇게. 삐삐디? 앙? 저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
일단 이거 없어. 봐봐요. 이 사람이 익숙한 동물이야. 무쏘에는 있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잡으면 되는데,
어쨌든 1열에 들어오기가 약간은 빡센 부분이 있다.
조금 부러운 게 많이 보이는데 스캔, 스캔. 지금 딱 부러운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시트가 역시 미국 시트는 확실히 이 빵이 다르잖아요.
일단 엄청나게 넓죠?
근데 이렇게 빵이 넓을수록 편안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이 차량에는 천연가죽 시트인데 퀼팅에다가 드날리라는 또 레터링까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가방도 약간 소가죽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소가죽은 약간 질겨. 애가 길들이면 길들일수록 더 편안해지거든요.
늘어짐이 좀 덜해가지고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애가 강해. 그리고 여기 딱 드날리에다가 이 tone on tone 봐봐요. 약간 카키 컬러에다가 이 브라운 컬러 이 잘 맞잖아요.
그리고 솔님, 이 차량 당연히 통풍 되겠죠?
통풍이 들어왔네. 3단계.
통풍 열선 1열에는 적용이 돼 있습니다.
아휴, 픽업트럭은 기어봉이지.
와, 오랜만에 기어 노브 보는 것 같아.
그니깐요. 근데 위치가 이쪽이 아니다, 이쪽이다.
약간 멀지 않아요, 그러면?
살짝 멀긴 하네. 왜냐면 이렇게 하니까 떠요. 왜냐면 이 정도 돼가지고 이렇게 딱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성분이 좀 타기에는 아까 오른쪽으로 돼 있어서 멀긴 멉니다. 사륜 모드로 바꾸는 다이얼이 더 운전자 쪽에 가까워요.
그니까요. 이게 원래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그쵸?
터레인이 더 중요한 건가?
이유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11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랑 11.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거 봐봐요. HUD가 6.3인치나 돼요.
아, HUD가 픽업트럭에 들어가다니.
근데 나는 솔직히 내 것도 와이드 디스플레이 들어가니까 요런 거 부럽지 않거든요.
그러면 그런 게 따로 있어요?
네, 이거요. 스티어링 휠이 픽업트럭은 이렇게 생겨야지 제맛이거든.
야, 그러니까 뭔가 되게 미국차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크롬이 역시나 아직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완전 반짝반짝한 그런 크롬이 아니라 살짝 반무광.
아, 반무광.
그래서 예쁘고요. 그리고 여기 봤을 때 이런 도어에도 다 약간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 위에는 또 이렇게 약간 우레탄이네? 여기도 우레탄이네.
아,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죠.
하지만 그 옆에 보스가 있네.
네, 맞아요. 이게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또 기본으로 탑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공조기 쪽 보시면 너무나 좋은 게 물리식 버튼이 많아요.
그니깐요. 이게 장갑을 탁탁 끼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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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그러니까 다이얼식으로 돼 있는 것도 진짜로 저는 너무나 만족합니다.
그리고 나는 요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일반적으로 쉐보레에 들어갔던 그런 볼륨 다이얼이랑 똑같은 위치에 있네요.
그쵸. 사실 이 스티어링 휠 안에 볼륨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요거.
아, 그런 게 있으면 좋다. 솔님, 그리고 밑에 보시면 비상등 버튼의 그 크기도 장난이 아닙니다.
그니까요. 이 봐봐. 엄지가 2개 정도 들어갈 것 같이.
그리고 A타입, C타입 둘 다 적용이 돼 있고요.
차선 유지 보조도 되어 있네?
되죠. 이제 슈퍼크루즈도 다 되는 판에.
그러네. 깜빡 잊었네.
근데 이 차는 아직 안 돼요.
데이터 센터를 설립했으니까 나중에 기대해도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이제 OTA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패드 딱 있고 컵 홀더 2개 있고요. 컵 홀더 커요. 근데 이거 키 좀 바꿔주세요.
아직도 옛날 디자인인가요?
약간 그래요. 약간 GMC. 그리고 픽업트럭 하면은 이 센터 콘솔 박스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네네.
일단은 봐봐. 이거. 요거가 그냥 이렇게 세로로 그냥 들어가죠.
그래도 큰 편이네요.
근데 피디님, 얘가 타스만이랑 전장 길이가 똑같잖아요.
근데 휠베이스 차이가 무려 7cm가 나요.
얘가 7cm 작아요?
커요.
그러면 2열 가봐야지.
이게 휠베이스가 3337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2열 공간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허, recline 되나요? BPD? 앙? 확실히 사이드 스텝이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하네. 아니, 잠깐만 사이드 스텝 잡고 원래 이걸 잡아야 됐거든요? 근데 얘는 사이드 스텝 잡고 여기를 살짝 잡고 그냥 올라오게 되네.
아, 워낙 크니까.
그게 훨씬 더 좋긴 하다.
제가 지금 280인데 이렇게 밟는 것보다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밟으니까 들어가기가 편한 것 같아요.
아, 더워.
솔님이 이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왜냐면요, 이 창문을 열잖아요? 그럼 옆 사람들이 쳐다본다. 근데 여기 뒤에 하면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게 도구 윈도우로 돼 있는데 수동으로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하고 일단 잠시만요. 국산차가 워낙 reclining이랑 슬라이딩이 <laughs> 좋아가지고 이건 좋다고 말 못하겠는데요?
서 있는 느낌인데?
잠깐만요. 얘 뭐 있지 않을까? 아, 여기 레버가 하나 있어요.
그건 등받이 접는 버튼일 것 같긴 한데,
아니요. 등받이 접을 수 있는 게 없네. 레버를 이렇게 해서 요렇게.
밑에는 아예 박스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이 부분은 되게 좋은데요?
그니까요. 요거는 괜찮은데 잡동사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너무나 충분하잖아요.
네네.
근데 슬라이딩 없지, reclining 없지. 이게 끝이라는 거잖아요.
아, 등받이가 약간 서 있네.
그리고 이게 봐봐요. 이게 주먹 하나가 들어가는데.
전고가 어쨌든 타스만보다는 조금 낮은 차거든요. legroom은 확실히 이 차가 좀 더 큰 느낌은 나긴 나요.
왜냐면 지금 두 개, 두 개 반 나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장거리가 불가능합니까?
이건 타봐야 알지 않을까요? 근데 이 2열 시트 포지션이 1열보다 월등히 높긴 해요. 그래서 전고가 안 나오는 거네.
그럼 솔님, 저희 이거 한 잠깐이라도 한번 시승해 볼까?
그치? 자동차는 타야지 그 맛을 아는 거잖아요. 닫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 못할 것 같은데. 아, 뭐야?
어렵네. 이거.
<laughs>
삐삐디? 앙? 확실히 알겠다. 2열이 좀 높아.
2열 진짜 솔님 왜 이렇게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약간 1.5층에 앉아있는 느낌이랄까?
이 차량이 지금 순정 차량이잖아요.
맞아.
근데 지상고가 월등히 높습니다. 그냥 일반 타스만이나 무쏘랑 비교할 정도가 아니에요.
그니까요. 약간 껑충한 느낌이 있죠?
확실히 뭔가 비싼 픽업트럭을 타고 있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약간 이런 거구나. 픽업트럭은 원래 이런 거구나.
이 차량의 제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실버라도에 적용되었던 2.7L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이 돼 있거든요.
근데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건데 이 차량 캐니언은요, 저공해 3종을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공영주차장 50% 되지 막 혜택이 조금 있거든요.
타스만 같은 경우는 2.5L 가솔린 엔진이었잖아요.
네네.
캐니언은 314마력, 그 다음에 타스만은 281마력입니다.
조금 부족하네, 타스만이.
그래서 지금 딱 탔을 때 엔진의 필링이나 소리부터 한번 들어봐 주세요.
타스만보다 확실히 부드럽네.
엔진 필링 자체가 조금 더 조용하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그리고 이거 진짜 약간 방음 방진이 잘 된 느낌이랄까?
아니, 이 드날리 트림 자체가 확실히 프리미엄 트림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방음 방진에도 훨씬 조용하고 이 승차감 자체가 이거 AT 타이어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부드러워요.
솔직히 이거 픽업트럭이 아니에요. SUV야.
진짜 SUV 같아.
진짜 그냥 SUV이고. 근데 이거 휠베이스가 타스만보다 더 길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왜 이러지? 2열은 확실히 타스만이 더 넓어요.
아, 오히려 더 넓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이 등받이가 이렇게까지 서 있으면 진짜 불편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네네네.
근데 시트가 이게 천연 가죽이 너무나 이렇게 빵빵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엠보싱이 되게 편안하네. 그리고 2열 가운데 공간은 심지어 요만큼밖에 공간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는 가운데 거의 못 타.
근데 솔님, 지금 제가 살짝 밟고 있잖아요.
네. 네.
파워가 아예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들고요. 하이드라매틱 Gen2 8단 자동 변속기가 지금 탑재가 돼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뭔가 변속감도 막 그렇게 더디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간 서스펜션도 월등히 얘가 <laughs> 좋아 보이는데?
아, 그렇진 않아요. 사실 지금 multi-link 서스펜션이 뒤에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이거 리프 스프링입니다.
근데 왜 이러지, 승차감이?
판 스프링인데 이런 걸 잘해. 이 GM 제네럴 모터스가 이런 걸 잘합니다.
픽업트럭을 많이 만들어 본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시에라도 상당히 무겁고 엄청나게 큰 차였잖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타보면 느꼈던 게, 와, 진짜 고급스럽다, 그런 얘기가 무조건 나오거든요.
승차감이 예술이지.
그러니까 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느낌의 승차감이 살짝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픽업트럭은 뭔가 좀 하드코어한 주행을 해야 됐다면 이 차량은 그냥 데일리하게 주행이 가능한 픽업트럭인 것 같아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는 뭐 오토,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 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당연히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갔다고 하는데 사실 기대는 제가 별로 안 합니다.
저는 지금은 기다릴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게 슈퍼 크루즈가 들어가는 차량도 아니고 이게 티맵 오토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거든요. 이 차량은 안 들어가요.
아, 이 차는 안 들어가?
그래서 뭐 좋은 부분도 있지만 안 좋은 부분도 분명히 이 차량은 있다.
근데 승차감만큼은 얘가 월등히 좋네.
근데 마지막으로 또 가격을 얘기해 드려야 되는 거 아닐까요?
가격이 타스만보다 많이 비쌀 것 같거든요?
타스만 엑스프로가 5,240만 원이었거든요.
맞아. 거기에다 뭐 넣고 하면 한 5,300 정도 됐었어요.
이 차량의 가격은 7,685만 원.
잠깐만요. 그러면 한 2,300, 2,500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
근데 부가세 환급 받으면 6천만 원 후반에 사실 수가 있는 차인 거죠.
아, 잠깐만요. 좋긴 하네. 왜냐면 얘가 가격이 조금 비싸니까는 700만 원 정도 환급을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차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환급을 많이 받아.
<laughs> 어어. 비싸니까. 아니, 나는 4천만 원이었으니까 400만 원 정도 환급을 받은 거거든요? 근데 얘는 7천만 원이니까 700만 원이면 이 단위가 커진 거잖아. 이것도 좋네.
지금까지 GMC에서 시에라가 너무 커서 구매하실 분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적었어요.
그렇죠. 대한민국에서는 그렇게 큰 차는 좀 힘들지.
그래서 이 차량이 그래도 우리나라 시장에 딱 맞는 픽업트럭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타스만보다 2천만 원 이상 좀 차이가 나고?
네, 지금까지 저는 BPD였고요.
저는 솔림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